사이버그. 음, 내 거야. 내 거야. 아, 니가 뭔데 자꾸 내 걸 막아. 응? 와. 드롭킥? 왜 그랬어? 왜? 꺼져. 어? 왜 막아? 우와, 위험할 뻔. 에이, 간다. 오, 에이크아! <laughs> 잘 가라. 그니까 왜 까부냐고. 음. 인법, 장판파, 장비. 일 대일이야 지금? 잠깐만. 지금 일기토, 일기토. 서로 창 들었어. 일기토. 그 짚지 마라. 알겠어. 꺼져. 내가 이겼다. 이 녀석 귀엽구나. 야, 근데 왜 계속 나만 살아있냐? 우리 팀 뭐 있긴 한 거야 이거? 잠깐만, 나도 있다 화살. 아, 어, 잠깐만. 아니, 우리 팀 어딨어? 야, 우리, 어, 잠깐만.
아이스 에이치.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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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잠깐만. 우리 팀 어디 있는데? 어. 나이스, 잘 가고. 음, 너 혼자 가. 응. 아니, 또 죽었어 우리 팀? 아, 에반데. 아, 나 근접으로 가야겠다. 안되겠다. 야, 두 명으로 와봐. 하나하나 보내줄게. 싸대기 하나 보내고 다음. 내가 파이트클럽 우승자 출신이야. 싸대기. 아깝다. 다음은 너냐? 오, 피하자. 아, 싸대기. 내가 파이트클럽 일 위 출신이다. 알겠어? 와라. 토끼 대 토끼. 그게 좋아 보이는데. 아하! 내가 파이트 클럽 일 위 출신이다. 기억해놔라. <laughs> 이게 나야. 알겠어. 한 명 기절. 까비. 아, 아깝다. 이거 먹어야 돼. 어, 어! 잠깐만. 아, 저거를 못 먹고. 야야, 올빼미야, 뭐하냐고, 친구야. 올빼미 친구야, 너 왜 거기서.
야, 쟤 미치겠다. 쟤 뭐하냐? 아, 큰일 났다. 야, 도와줘, 도와줘, 친구야, 도와줘. 아니, 그렇게 있지 말고 도와달라고. 아, 잠깐, 아, 야, 쟤 미치겠. 어, 쟤 뭐해? 에반데, 저거 탑블레이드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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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소룡 토끼, 잠깐만. 꺼지고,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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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대기. 아, 아깝다. 뒤돌아서 싸대기. 뒤돌아서 싸대기. 한번 싹 피해주고. 싸대기. 내가 파이트 클럽 일 위. 어, 우와, 한 명 컷. 어, 어, 나이스. 지 혼자 사망. <laughs> 누구야, 다음? 너야? 내가 일 위 출신이라고 했어? 안 했어! 아! 꺼져. 알겠어. 기억해놔라. 일 위 출신이다. All kill. 아, 또 주맵 나왔네. 한번 해줘야지. 음, 황소장군? 황장군 간다. 황장군. 가자. 어. 일단 노란색 잠깐 보다. 어, 온다. 호, 호, 잠깐만. 와라. 파이트클럽 무기 다루는 법. 와봐. 온다? 죽는 거야. 나 분명 경고했어. 오면 죽는 거야. 오면 간다. 넌 그냥 마음에 안 들어. 우와, 청. 우와, 우와, 아깝다. 으, 으, 으. 저 키자로 피해야 돼. 키자로 피해야 돼. 키자로 피해야 돼. 우와, 차. <laughs> 파이트 클럽에서 무기 다루는 법을 배우지 못했구나. 슬슬 보내야겠지?
뭐, 뭐였지?
우와, 차. 나이스. 잘했다, 우리 팀. Good job. 쉽고요. 잠깐 뒤로 빠져. 어. 오, 잠깐만. 야, 야, 강력했다. 우와. 어, 자, 살아야 돼, 진짜. 아,
일어나야 해. 넌 조선의 자존심이야.
아, 잠깐만. 일단 숨 골라, 숨 골라. 어, 숨 골라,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숨 고르고. 아, 아, 지옥에서, 지옥에서 살아왔다, 씨. 어, 어, 잠깐만. 아, 미안해. 미안해. 아, <laughs> 프로펠러 안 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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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페이크다.
싸, 아, 우와. 이 녀석 낚시를 하네. 심리전을 해? 싸대기.
와라. 지리적으로 내가 더 유리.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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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놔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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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놔주세요. 놔주세요. 어, 놓으세요. 어허, 이거 아니에요. 놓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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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아, 놓아주세요. 놓아주세요. 놔주세요. 놔요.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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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놔, 놔, 놔. 어, 잠깐만. 우와, 뒤질 뻔했네. 나이스. 오, 오, 위험했다. 아, 이거 죽었다. 오케이, 한 명 컷. 우리 팀 건들지 마라. 넌 뭐야? 우리 팀 앞뒤로 줘요. 앞뒤로 줘요. 그렇지. 무기 들고 앞뒤로 줘요. 앞뒤로 줘요. 어? 이 녀석 고수인데? 오? 어, 잠깐만. 나이스! 이게 나야! <laughs> 강해져서 와라. 어? 아직 그 정도로는 어림도 없어. 알겠어? 와. 어, 어, 와, 잠깐만. 와. 으아. 해보게, 나랑? 해보게? 해보게? 오든가, 오든가. 와봐. 잠깐만. 야, 우리 팀 지켜야 돼. 우리 팀 지켜야 돼. 오케이. 어, 지켰다. 일단 지켰다. 오케이, 우리 팀 지켰다. 놔라, 놔라. 으. 어, 잠깐만. 이번엔 궁수인가? 으. <laughs> 좋아. 주먹으로 상대해주마. 주먹 자신 있어? 뭐 해보게? 주먹. 오. 주먹 자신 있냐? <laughs> 꺼져라. 안 되지. 쉬워. 파이트 클럽 다시 다녀. 다음에 보자.